히브리서 이 장에는 대제사장으로 오신 예수님, 물론 구원주로 오신 예수님에 대하여서 어, 설명하고 있습니다. 목요일날 그 연회에서 실시한 그 전도 컨퍼런스 그 일 차 세미나가 있었는데요. 어, 그 세미나에 두 분 강사님이 오셨습니다. 그 첫 번째 강사님은 이제 대전에 개척하셨던 목사님이신데, 그 교회는 어, 좀, 좀 특별한 어, 교회입니다. 전도를 통해서 이렇게 부흥한 교회인데요. 벌써 삼 차, 사 차 성전을 어, 이렇게 매입을 해가지고 교회가 이렇게 어, 부흥한 교회입니다. 뭐 금산, 심지어는 뭐 서산, 인천 이런 데서도 교인들이 와요. 그래서 그렇게 된 것은 어, 이렇게 그런 분들 지방에 있지만 또 열심히 또 연계된 분들이 계셔가지고 그분들이 그 이제 대전으로 어, 내려와서 신앙생활을 하십니다. 또 어떤 분들은 금산에서 어, 이 새벽 기도를 하시고요. 그런 교회가 됐습니다. 아주 열정적으로 열심히 목회하시는 목사님 모습도 보면 도전을 많이 받았습니다. 어, 두 번째 강사님은 제주도에서 목회하시는 목사님이신데, 이분은 어, 양육을 열심히 하시는 분입니다. 그래서 그 초등학생들이 지금은 이제 청장년이 되고 이제 주례도 하시게 됐다고 말씀하시면서 십, 십 몇 년, 십육 년인가 계셨는데요. 어, 교회가 저희보다 조금 짧은데 어, 어떤 가장 오래 계셨던 목사님이셨던 것 같아요. 어, 처음에는 초등학생들 대상으로 해서 전도하고 그 아이들하고 축구하고 열심히 겨울에도 축구하고 그렇게 하면서 아이들을 키웠고 비전 트립도 하고 이렇게 하면서 어, 참 지혜롭게 목회 잘 하시는 목사님 모습을 보았습니다. 두 분 목사님들이 열심히 또 나름대로 자신에게 맞는 어, 목회를 찾아서 잘 감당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는데, 어, 이제 깨달았던 것은 뭐냐면 그 전도의 열정을 가졌던 분은 전도의 열심으로 교회가 성장하고, 말씀을 양육하고 이제 친근하게 막 이렇게 뒹구는 걸 좋아하셨던 목사님은 그렇게 목회를 하셔서 어, 아주 큰 교회는 아니지만 그 제주도에 목회하시는 목사님 경우에는 이십 평의 교회가 그러니까 장애자 열 줄, 열 줄인데 근데도 이 부 예배를 드립니다. 그래서 이제 작년에 한 육십 명이 넘게 예배드리고 교회 학교도 이렇게 한 이십칠 명인가 이렇게 평균적으로 예배드린다고 하시는데 거기는 유명한 해녀가 나오는 법한 지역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은 이렇게 안정적으로 목회를 열심히 하고 계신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음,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셨는데 어, 신의 모습으로 오신 것이 아니라 사람의 모습으로 오셨습니다. 그리고 똑같이 죄인, 죄인이 걸어가면 마지막 그 모습은 죽음이잖아요. 그리고 예수님이 그냥 한평생 그렇게 동일하게 이렇게 사시지는 않으셨지만, 그러나 삼 년의 공생애를 마치시고 하나님 뜻에 따라서 십자가 지시는 어떤 그 과정들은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인의 모습으로 십자가를 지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이 땅에 오셨던 목적은 죄인과 같이 되시려고 오셨었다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걸 생각하면 아, 그 거룩하라고 말은 하고 또 그렇게 살아야 된다라고 주장하면, 주장을 많이 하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세상 속에 들어가지 않는 모습을 이제 저 자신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아, 예수님은 세상 속으로 들어가셨는데 세상 가운데서 죄인의 모습 가운데 마치 오늘 말씀에는 에, 형제다라고까지 예, 당, 당신을 내려놓고 어, 정말 밑으로 내려가서 그들과 함께 했는데 어, 그래야 그들을 구원할 수 있는데 예, 라고 하는 것을 에, 다시 한번 깨닫게 되어집니다. 아, 마귀는 어, 사람을 멸하고자 합니다. 죽음의 세력을 잡은 자라고 오늘 히브리서 기자는 마귀를 그렇게 설명했습니다. 혈과 육에 속해 있는 자녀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어, 육체를 가지고 이 땅에 오셨습니다. 그리고 어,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어, 십자가에 죄인의 모습으로 죽으셨습니다. 그분은 시험을 받아서 고난을 당하셨습니다. 그래서 십팔 절 말씀처럼 시험 받는 자들을 능히 도우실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려움에 처한 인간의 모습으로 내려오셨고 똑같이 굶주려 보기도 하셨고 아프기도 하셨고 눈물을 흘려보기도 하셨던 예수님. 그래서 저들이 어떻게 사는지를 현장에서 직접 보셨던 예수님, 하나님의 아들이지만 하나님의 아들로 고귀하게만 살지 아니하시고 죄인의 모습으로 이 땅 가운데 내려오셔서 그들 속에서 함께 하셨던 예수님, 심지어는 그들만이 겪어야 할 죽음까지도 감당하셨던 예수님의 모습, 그것은 구원자가 어떤 삶으로 우리에게 보이셨는가, 모범을 보이셨는가를 깨닫게 해줍니다. 오늘 히브리서에 나와 있는 말씀 일 장에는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천사와도 전혀 다른 높으신 분이시다라고 설명했지만, 그러나 오늘 이 장에는 그 높으신 예수님이 천사보다도 낮은 모습처럼 죄인의 모습으로 죽으셨다. 그것은 사람을 구원하기 위하여, 우리를 형제로 하나님의 자녀로 삼기 위하여 이렇게 내려오셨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구원자로 이 땅에 오셨고 고난을 당하셨다. 그리고 그것을 잘 참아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땅에 영광과 존귀로 관을 쓰신 예수님, 그러나 그 예수님은 모든 사람을 위하여 죽음을 맛보셨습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들을 그 영광에 이르도록 하기 위해서 고난을 통하여 그것을 온전하게 하셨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그냥 스스로 우리가 당하는 고난과 예수님이 당하셨던 고난하고는 차이가 있습니다. 때로는 우리가 잘못해서 어려움을 겪기도 합니다. 우리의 선택이 잘못됐기 때문에 고난을 당하고 어려움을 처할 때가 대부분입니다. 내 선택의 결과죠. 내가 잘못 선택한 것 때문에 잘못 그 어려움을 겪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사실 우리가 질병에 걸리거나 어 뭐 이런 것들도 대부분 우리 어떤 그 우리가 알지 못하는 잘못된 우리의 삶의 습관 때문에 오는 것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그것을, 그것도 그냥 이렇게 그 뭉툭거려 가지고 다 어려움이다, 고난이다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여기고 그것 또한 하나님께 에, 어떻게 해결해 달라고 구합니다. 사실은 우리의 잘못에서부터 비롯된 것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이거를 해결해 주십시오라고 구하는데, 그래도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우리가 거의 그 개의치 않고 어, 때로는 우리 자신에게 야, 너는 왜 그렇게 살았냐? 네 습관이 왜 그러냐? 이렇게 하고 나를 다 고쳐야 되는데 그렇지 않냐고 오히려 하나님께 이거를 해결해 달라고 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그 구함에 대하여서 어, 물론 때로는 뭐 찔림을 갖기도 하시기도 하고 또 때로는 어, 그냥 묵묵부답 대답을 안 하시기도 하고 또 때로는 고치시기도 하고 때로는 또한 우리를 오히려 또 위로하시기도 하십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우리가 만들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 구하면 하나님이 그 문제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를 하시기도 하고 치료하시기도 하고 또한 때로는 그냥 아무 이야기도 안 하실 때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걸 보면 아, 분명하게 주님이 우리가 주님께 가까이 가는 것 자체를 좋아하시는 거지, 우리가 어떤, 어떤, 어떤 상황에서 어떤 형편에서 어, 어떻게 무언가를 하고자 하는 것에 대한 관심도 있으시겠지만 그것보다 가장 중요한 관심사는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려고 하시는 것입니다. 오늘 어, 고난받는 형제들, 그들을 구원하기 위해서 오셨다라고 하는 말씀. 그래서 사실은 믿음으로 인하여서 고난을 당하는 것을 성경은 말하는 거지 우리가 잘못돼서 어려움을 당하는 것, 이걸 얘기하는 것은 아니거든요. 엄밀하게 따지면. 그럼 대부분 우리가 생각하는 어려움에서 우리를 구해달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우리의 삶에서 우리의 문제로 인하여서 생겨난 거지 하나님을 믿는 것 때문에 생겨난 것은 사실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구하면 하나님이 응답하신다는 것이 정말 감사한 일이죠. 그냥 우리를 더 가까이 하시려고 하시기 때문에. 따라서 예수님이 이 땅에 가까이 하기 위해서 우리를 친구, 형제로 같은 하나님의 자녀로 삼고자 이 땅에 오셨다라고 하는 것은 참으로 은혜 가운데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하나님을 섬기며 살 수 있다라고 하는 것 자체는 또 놀라운 특권입니다. 이 특권이 하나님 앞에서 귀하게 쓰임받는 것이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그래서 구원자로 오신 예수님, 그럼에도 불구하고 고난을 기쁘게 받으셨던 예수님, 그분은 우리를 당신의 형제로 하나님의 자녀로 함께 그렇게 동행하고자 오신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또한 삶에서 그렇게 또 다른 사람들을 만나야 할 때 역시 이런 마음으로 어, 형제 삼고자 같은 하나님의 자녀를 삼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자 하는 마음으로 내려가는 것이 합당한데 사실 그것을 잘 하지 못합니다.
어, 따라서 어, 그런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그런 삶을 살 수 있도록 하나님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도록 구하는 그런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어, 오늘 전도를 할 텐데, 예, 전도할 때도 역시 마찬가지로 나는 구원을 받았는데 당신들은 구원 못 받았으니 뭐 이런 것이 아니라 같은 마음으로 어, 어려움을 당하는, 예, 정말 주님을 알지 못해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사람들의 마음 가운데 갈 수 있는 그런 낮아지는 마음이 또 우리 안에도 있게 되기를, 그것은 간절한 어, 하나님의 사랑이 있을 때 가능한데 그 마음을 하나님 우리에게 부어달라고 구하시는 이 새벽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런 어려움 당한 사람들을 능히 구원하시는, 도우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를 소개할 수 있는 복 있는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